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내어 아라리 맺혀라. 하늘 하늘 달나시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의 쳤네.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본다. 저 바람은 내 맘 알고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을 아시려나. 좋다. 굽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. 새벽 안개 이슬내어 아라리 맺혀라. 하늘 하늘 별나시 어디에 둘까. 그리운 마음 사랑의 쳤네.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본다. 저 바람은 내 맘 알고.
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 눈물 다 시려나 우리 가시려나.
아, 좋다 좋아. 엿 갖다 드릴까? 어? 새로운 형님들 어찌 생각해요? 어? 내가 오늘 일당이 오만 원인데요. 오만 원 채워야 돼. 야, 장구주 한번 할게. 장구 좀 갖다 주라. 어, 니거 좋더라. <laughs> 니거 하고. <laughs> 니거 줘. 어. 아유, 제가요 팔구인데요. 어머, 나 목소리 갈려 그래. 어, 스피커, 스피커하고 마이크가 안 맞는 것 같은데. <clears throat> 내가 어찌 됐든 간에 장구쇼를 할 테니까 엿 하나 팔아주시면 안 돼요? 여기 커플 오빠. 어? 그래. 하나에도 오천 원이고 두 개도 오천 원이네. 어쩔란가? 두 개 오천 원? 응, 그렇지.
야, 이쁜 내가 나갈게.
<laughs> 이쁜 니가 갈라요?
그래, 그렇죠.
응. <laughs> 그래요. <laughs> 엿 안 사주잖아. 네 몸을 그냥 드려 그냥. 어. 줄 것도 없지만 얼굴 얼마 이뻐. 응. 그냥 오천 원짜리 없으면은 그냥 만 원어치 드려.
아, 오늘 가면 안 돼요. 공연이라서요.
괜찮아. 응. 내가 두 배로 고생하면 되지.
오천 원 드릴게요.
그럼. <laughs> 자, 그 아이 그 대가리 어디 갔지? 어, 할매. 응. 어. <clears throat> 그래. 아이따 우리 할매가 또 고생해야지. 그럼. <laughs> 겁나 앞에 갖다 놨니? 예. 아, 팔구에 나는 왼손잡이가 아니고 오른손잡이요. <laughs> 노래 부르면서 칠 거예요. 어, 잘하면은 그냥 엿 안 사 먹고 싶잖아요. 그러면은 돈으로 줘요. 어. 돈으로 던지는 게 막 돈이 안 날라가잖아. 그럼 돌에다 묶어갖고 던져줘. 괜찮아요. 어, 괜찮은 게 막 돌에다가 묶어서 돈 주시죠. 예, 난 돈을 무지 좋아해. 예. 오늘은 여간비라도 해갖고 아무것도 안 팔게요. 어. 오늘은 공연만 하다가 뒤질라요. 예. 그러니까 혹시나 뒤지기 무섭다 싶다 그러면 돈을 막 던져줘. 어. 괜찮은 게. 예. 내가 돌 받아도 돈 받으면 난 좋아하는 사람이야. 예. 자, 그 아미새 있지? 어, 아미새 빠른 걸로 갑시다. 예, 가자. Let's go.
안 보고 보고 싶고 보면 미워라. 다시 멀어지 박수 한번 치세요. 박수! 미워할 수 없는 세상 당신 당신 남자의 해가 되는 여자 간다고 하고 싶어라. 전주 아름다운 이웃.
아, 대 죽겠네. 아니, 여기 오신 집구석은 어디서 온 집구석이에요? 아니, 저기 경상도랑 저기 대구 김포에 가면 막 돌덩이에다가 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 집 문서 땅 문서 아니면 집키 찾기 이런 것도 던지더만은 세상에 많이 힘들어졌나 봐. 아휴, 아, 아, 아이 죽겠네.
한 곡 더 할까요? 한 곡 더 뽑으라. 오빠 네가 더 해보세요. <laughs> 아이고 죽겠네. 이거 일 년마다 쉬어가지고 갑자기 하려면 힘든디. 이제 묻지 마세요 한번 가볼까요? 아니면 미운 사람. 미운 사람 빠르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까? 어. 아유 감사해요. 난 여사 주신 거 제일 고맙더라. <laughs> 어. 아유, 어. 내가 한 달 동안 있을게요. 어, 소문 내갖고 다 데리고 오세요. 내가 어, 끝날 때까지 연만 미길라요. 아무것도 안 한 거. 그래. 어, 어? 신청곡? 예, 받아요. 뭐? 금자님 그 오라버니? 세월아 청춘아? 그거는 저 할배가 부른 노래라서 내가 부르면 안 돼. 예. 지정돼 있어가지고 다 자기만의 곡이 있어요. 그 곡을 다 공연으로 하거든. 그래서 나, 저 앞에 사람이 부른 노래는 안 불러. 예. 내가 만약에 아미새를 불렀어. 뒤에 놈이 부르잖아. 죽여버려 내가. 예. 그러니까 저 옆에 있는 사람을 생각하기 위해서 저것은 또 불러야 되니까 우리 할매가 나와 부를 거예요. 이제 나 끝나면 할매가 나올 시간이거든. 그 다음에 우리 단장님, 어, 이태희 분반님 나오십니다. 자, 한 번 더 가겠습니다. 어, 뭐라, 내가 뭐 부른다 했죠?
몰라요. 금방 까먹.
묻지 마세요. 아니면 미운 사람이라 했어. 응. 미운 사람으로 한번 할게. 진미령의 미운 사람. 예. 그걸로 빠르게 하면 또 재밌어요. 어머, 저 사람은 진짜 분위기 좋다. 그림이 너무 아름다워. 가만히 있을 수가 없네. 자, 엿먹어, 언니 오빠. <laughs> 아유, 아니 이렇게 앉아 계신데 대접도 못하고 내가 어, 돈을 줄 거요, 뭘 줄 거요. 세상에 얼마나 아름다워 그림. 두 개 먹어. 한 개 먹어라 두 개 먹어라 똑같은 금액인게. 그렇지. 어. 혹시 오천 원은 없지? 그냥 가져도 돼요? 오, 감사해요. 이것도 그냥 하나 더 주고. 아우, 감사해요. 이야, 나 사회생활 너무 잘했다 우리 오빠. 야, 가까이 보니까 인물이 참 출출하시다. 대통령감이야, 대통령감. 세상에. 안 그래? 자, 미운 사랑 준비됐으면 갑니다. 큐! 같이 불러요. 아시는 분들은 가자. 기다리다가 가슴 태우는 사랑 어제는 기다리는 그대로 그리움에
이렇게 살라고 인연을 맺었나. 차라리 저들이는 걸 미워졌다고 할 수 있나요? 행여나 찾아올까봐 가슴이 사랑을 잊지 못해. 이별로 끝난다 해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 그 길을 놓을 순 없어. 너와 나 운명인 거야.
어쩌? 잘하지?